안녕하세요. 광녀예요. 어, 오늘 저희 광녀팀을 위해서 이제 영상으로 미팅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영상 미팅은 음, 그냥 한 주 동안 살았던 이야기들을 좀 나눠주고 앞으로 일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이 되려고 준비를 했거든요. 보시고 어, 앞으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어, 이번에 제주 울릉도를 갔다 왔잖아요. 가서 좀 느낀 점들이 많았어요. 일단 수많은 네트워커들이 울릉도 땅을 밟고 그, 그 속에서 이제 울릉도를 한번 들썩이게 한 다음에 많은 매출을 내고 후관리가 안 돼서, 그리고 또 실제로는 네트워크 사업에 참여를 하고 실패했다고, 네트워크는 하면 안 된다고 그런 얘기들 많이 하더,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돌아오는 배 안에서 네트워크 사업을 실패하는 그 이유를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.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가 어, 다들 만나서 얘기를 하면 그 목표가 막연하더라고요. 그리고 경제적인 big money free time을 위해서 그 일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그 자유에 집중하다 보니까 진짜로 자신이 해야 되는 권리들은 어, 의무 이런 것들을 잘 지키지 않는 그런 것들을 많이 발견하게 됐고요. 그리고 어, 하기 싫은 일들을 저는 모두 적어봤어요. 일 번 밥하기, 이 번 뭐 아이들 아침에 뭐 잠 깨우기, 삼 번 어, 보험 개척하려고 뭐 이런 것들 만들지 않기, 또 사 번 어, 아침에 억지로 뜬 눈으로 출근하지 않기, 오 번 뭐 보험의 어떤 그 증권 정리, 수만 수백 건씩 쌓인 그 보험 증권 정리하지 않기, 정리하기, 이런 하기 싫은 것들을 다 일단 적어봤어요. 제가 쭉 적으니까 백여 가지가 되더라고요. 그거를 하지 않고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네트워크라고 일단 어, 목표를, 그러니까 하기 싫은 것들을 모두 적고 그 일을 하지 않는 삶을 꿈꾸는 걸 일 번 목표로 잡았어요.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죠. 그리고 나보다 먼저 성공한 뭐 유민 마스터라든지 뭐 소영 마스터님이라든지 나보다 먼저 그 길을 간 사람들의 꿈과 목표를 정하고 그리고 달성하기까지의 시련과 고난을 얻는 그 과정들을 어, 듣기는 많이 듣고, 아니면 또는 광녀가 두 달 반 만에 마스터가 되기까지 그 과정들을 다 열심히 듣고, 그리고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. 다들 그, 그 삶만 꿈꾸고 너니까 잘한다, 소영 마스터님이니까 잘한다, 뭐 그렇게 그냥 듣고 음 그렇구나 부럽다, 거기서 이제 그치는 거죠. 그리고 한번 내가 마음 먹고 가봐야지 라고 생각을 해도 어, 일단 듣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거. 요거 요게 첫 번째 실패 이유였던 것 같아요. 어, 수많은 사람들 얘기를 제가 데이터를 내본 결과. 그리고 어, 두 번째는 혼돈, 혼란이에요. 열심히 마음먹고 내가 성공하겠다라는 꿈을 꾸고 나서 친척과 뭐 일반 지인들 이렇게 만나고 또는 뭐 친구들 얘기를 듣고 다 흔들린다는 거예요. 어, 다들 실패한다. 이래서 안 된다. 네트워크는 안 된다. 거기서 이제 다들 좌절하고 흔들리는 그런 걸 많이 봤거든요. 꿈과 목표가 딱 정해졌으면 방황의 늪에서 빠져나오셔야 돼요. 누가 어떤 얘기를 하든지 그 사람들은 나의 실패를 책임져 주지 않아요. 성공은 배 아파하는 사람들이에요. 내가 뭔가를 정했으면 돌진해 나갈 수 있는 어, 그런 것들도 좀 키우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친척과 친구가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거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. 목표가 정해졌다면. 근데 아직도 흔들리고 있다면 사업 준비가 되지 않으신 거예요. 그러면 그냥 어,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생각해 보니까 실패가 아니라 그건 포기예요. 끝까지 안 가보셨잖아요. 근데 실패했다고 얘기를 해요. 포기예요, 포기. 끈기 있게 버텨내야 성공할 수 있어요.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나는 그 꿈을 향해서 돌진할 것이다 라는 어떤 꿈과 목표가 있어야 성공을 하는데, 다들 수박 겉핥기식으로 해본 다음에 어, 하니까 안 된다. 그리고 내가 배우지 않으면 밑에 사람들도 배우지 않아요. 내가 행동하지 않으면 밑에 사람들도, 내 밑에 같이 나를 따라온 파트너도 행동하지 않아요. 나를 그대로 복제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잘 단련시켜야 그 밑에 튼튼한 백 층짜리 건물을 지을 수 있어요. 어, 모르는 사람들의 얘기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, 그리고 실패가 아니라 포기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.